말씀 요한복음 십 장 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 우리 한 절씩 교독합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문을 통하여 양의 우리에 들어가지 아니하고 다른 데로 넘어가는 자는 절도며 강도요. 문지기는 그를 위하여 문을 열고 양은 그의 음성을 듣나니 그가 자기 양의 이름을 각각 불러 인도하여 내느니라. 타인의 음성은 알지 못하는 고로 타인을 따르지 아니하고 도리어 도망하느니라. 그러므로 예수께서 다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나는 양의 문이라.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또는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달아나는 것은 그가 삯꾼인 까닭에 양을 돌보지 아니함이나. 함께 읽겠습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 같으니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 아멘. 우리 이천이십오 년 우리 첫 번째 수요 성서 연구로 모여 예배드리는 우리 모든 성도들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언제나 함께하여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올 한 해도 우리 말씀 따라 살아감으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던져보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우리 첫 수요 성서 연구 제목이 무엇입니까? 선한 목자 되신 우리 주. 우리가 계획하지 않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누구를 따라가야 되는지 우리 첫 시간부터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 성경에 보게 되면 우리를 비유해서 우리가 우리를 양으로 성경은 많이 비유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양은 어떤 동물입니까? 동물 중에서도 가장 자신을 방어할 능력이 부족한 존재가, 부족한 동물, 약한 존재가 바로 양입니다. 그래서 성장해도 그 양은 눈이 좋지 않아서 길을 찾는 능력이 없고, 그래서 날마다 길을 잃음으로 누군가 보호해 주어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양을, 뭐 우리를 양으로 비유한 이유가 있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어떻습니까? 겉으로는 정말 세상을 주관하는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존재이기 때문에 많은 지혜가 있습니다. 얼마나 세사, 세상을 통해서 많이 발전해 왔습니까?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혜로운 것 같지만, 겉으로는 강한 것 같지만 사실 양처럼 연약한 존재가 바로 인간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영혼과 마음도 약하고 쉽게 상처받는 존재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한번 돌아보세요. 우리가 강한 것 같지만 우리의 마음은 작은 비난과 오해에도 쉽게 낙심되고 넘어지는 존재가, 시험에 드는 존재가 바로 우리 인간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럼, 그러면 어떻게 이 험한 세상을 우리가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내 힘으로가 아니라 우리를 인도해 줄, 안전하게 인도해 줄 누군가를 만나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내 능력으로는 나를 온전히 지킬 수 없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분명히 우리가 나를 인도할 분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통해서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나는 선한 목자라고 주님께서 자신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제가 우리 피피티에도 우리가 해놨는데요. 요한복음 십 장 십 절 하반절에서 십일 절 상반절 말씀 제가 우리 피피티에 적어놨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나는 선한 목자라. 아멘. 앞에서도 우리가 살펴봤지만 우리가 강한 것 같지만 우리는 약한 존재. 우리가 누군가를 온전히 우리를, 우리의 삶을 바르게 인도하실 우리가 어떤 분을 만나야 되는데 우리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나는 선한 목자라고 말씀해 주고 있고 무엇을 위해서요? 우리로 하여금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도록 하기 위해서 목자이면서도 선한 목자로 우리에게 이 땅에 오셨음을 분명히 말씀해 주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내 인생을 우리는 잘 헤쳐나갈 것 같지만 우리는 늘 넘어지는 존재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삶을 바르게 인도해 주실 분을 만나야 되는데 우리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우리를, 우리에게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한 삶을 살도록 하기 위해서 선한 목자로 우리에게 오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구체적으로 선한 목자 되신 주님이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가 많이 있지만 세 가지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선한 목자 되신 주님은 우리에게 구원을 얻게 해 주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뒤를 따라가면 이 험악한 세상 가운데서도 구원을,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 요한복음 십 장 구 절 말씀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십 장 구 절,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또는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 아멘. 주님께서는 나를 따라오면, 바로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게 된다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우리가 너무도 잘 알고 있는 말씀입니다. 제가 우리 피피티에 적어놨, 피피티에 적어놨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이 세상에는 너무 많은 길들이 있어요. 어떤 길을 가야 될지 우리는 매번 선택해야 됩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냐면, 나는 선한 목자인데, 그러면서 또한 우리 주님은 뭐라고요? 내가 길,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말씀해 주고 있어요. 또 아버지께로 가는 것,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고 말씀해 주고 있어요. 선한 목자가 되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걸어가야 될 길이 되어 주시고, 또 우리가 쫓아가야 될 진리가 되어 주시고, 또한 우리가 얻어야 될 생명이 되어 주셔서 우리가 이 길만 따라가면, 주님만 따라가면 우리가 온전히 진리를 만나게 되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고 하나님 앞으로 우리가 나아갈 수 있음을 우리 주님께서 말씀해 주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사실은 그러잖아요. 많은 사람들이 이 길이라고, 아니야, 이 길이라고 사람들이 많이 말을 하게 됩니다. 근데 우리는 어떤 길이 참된 길인지 진리인지 생명으로 인도하는 길인지 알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근데 오늘 말씀처럼 주님이 이런 상황을 아시고 주님을 따라가면 우리가 참된 길, 또한 참된 진리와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됨을 분명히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근데 많은 세상 사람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아니야, 우리는 바로 세상에 추구하는 화려한 길로 가야 돼, 성공의 길로 가야 돼 라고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세상의 화려한 길은, 바로 성공의 길은 생명의 길이 아니라고 분명히 말씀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겉모양은 정말 화려하잖아요. 너무도 좋잖아요. 행복할 것 같잖아요. 그러나 그 길을 따라가면 우리가 생명을 얻지 못한다는 것이죠. 이것을 그래서 비유로 모래 위에 지은 집과 같다. 겉모양은 너무도 아름다워요. 그런데 실제적으로는 우리가 풍랑을 만나면, 어려움을 만나게 되면 쉽게 무너져 버릴 그러한 우리 인생의 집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좁은 길로 걸어가라. 좁은 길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신 생명의 길, 하나님의 말씀 따라 가는 길을 의미하는 것이지요. 주님 따라 가게 되면 비록 때로는 그것이 쉽지 않은 길이지만 바로 그 길이 진리의 길이 되고 생명의 길이 되고 구원의 길이 된다고 하는 것, 결과적으로 이 길은 반석 위에 지은 집과 같다는 것이죠. 어떤 풍랑이 몰려와도, 어떤 어려움이 몰아쳐도, 우리가 예상치 않은 문제들이 닥친다 할지라도 흔들리지 않는 반석 위에 세운 집, 예수 그리스도의 바탕 위에 세워주신, 세워진 바로 온전한 집을 지으며 살아갈 수 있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한 해 동안 여러분 여러 가지 우리가 계획이 있는데 그 계획 가운데서도 오직 주님의 길을 걸어가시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우리가 주님을 따라가면, 선한 목자 되신 주님을 따라가면 어떻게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안전하게, 안전함 가운데 거하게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시, 다시 한번 십 장 구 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또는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 아멘. 우리가 전반부는 우리가 구원을 얻게 된다는 부분을 살펴보았습니다. 후반부는 뭐라고요? 또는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얻게 된다. 들어가며 나온다는 것, 하나님께서 우리 주님께서 지켜주신다고 하는 안전한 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안전을 보장해 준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양들은 밤이 되면 우리가 우리 안에 들어가야 돼요. 왜냐하면 밖에, 우리 밖에 있으면 어떻게 됩니까? 스스로 지킬 수 없기 때문에 밤에 밖에 있게 되면 맹수의 밥이 먹이가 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밤이 되면 우리에 들어가서 안전하게 거하게 됩니다. 또한 낮이 되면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에서 나와야 돼요. 자, 그래서 우리에서 나와서, 나와서 풀을 우리가 꼴을 뜯어먹기도 하고 물도 마시며 운동도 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 밖으로 나갈 때는 아까 말했던 양은 눈이 어두워요. 어디로 가야 될지 알지 못한, 낭떠러지 길인데도 불구하고 눈이 어둡기 때문에 그쪽으로 가다가 때로는 우리가 떨어지기도 하는 것이죠. 생명이 위태롭기 때문에 밖으로 나갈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목자를 따라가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끊임없이 들어, 우리가 밤에는 들어와야 되고 또한 어, 낮에는 우리가 목자를 따라서 밖에 나가서 풀을 뜯고 물을 마시고 운동도 해야 된다는 것이죠. 목자를 따라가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자, 어, 성경의 말씀에 보면 사탄은 우는 사자와 같이 삼킬 자를 찾고 있다고 말씀해 주고 있어요. 사실 우리가 그리스도 공동체 안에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지만 사탄은요, 끊임없이 우리를 넘어뜨리기 위해서 우리가 호시탐탐 우리가 기회를 엿보고 있다고 하는 거지. 그래서 여러 가지 우리도 그러잖아요. 문제가 없을 때는 신앙생활이 평탄하게 진행할 때가 있는데, 자, 문제를 만나게 되면 여러 가지 우리의 생각들이 우리의 머릿속에서 우리가 나타날 때가 있어요. 아니, 하나님, 내가 하나님을 이렇게 믿고 이렇게 섬겨왔는데 왜 나에게 이런 고난을 주십니까? 하나님 왜죠? 하나님 정말 살아계십니까? 정말 나와 함께 하신 게 맞습니까? 라고 우리 마음 가운데 때로는 의심이 들 때가 있어요. 또 원망이 들 때가 있어요. 사실은 그것을 누가 잘 알고 있습니까? 사탄이 잘 알고 있어요. 그래서 그 마음을 우리가 움직입니다. 그래서 교회 생활에 등한히 하게 돼요. 왜냐하면 내 마음이 불편하니까, 믿음에 대해서 회의가 들게 되니까 우리가 신앙생활에 우리가 주저하게 돼요. 예배 생활이 등한히 하게 됩니다. 기도 생활이 등한히 하게 됩니다. 그러면 더욱더 넘어지게 되는 거죠. 사탄은 이와 같이 정확하게 우리가 넘어질 포인트를 잘 알고 있어요.
끊임없이 인생을 살아가고 우리가 믿음이 있지만 우리를 삼킬 자를 찾기 위해서 호시탐탐 기회를 노리고 있다는 부분을 잊어버리지 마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고난을 만날 때, 우리는 평탄할 때도 그렇지만 어려움 당할 때 우리는 누구 앞에 나와야 돼요? 하나님 앞에 나와야 돼요. 왜냐하면 우리 인생길을 선한 목자 되신 주님께서 인도해 주시기 때문에. 여러분, 올 한 해, 올 한 해 동안 여러분 다시 한번 이것을 원칙을 지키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평탄할 때도 주님을 섬기겠지만 어려움은 문제가 당할 때 내가 더욱더 하나님 앞에 나아가리라. 여러분 이 결단하시게 되기를 바라요. 왜냐하면 우리 인생은요, 우리가 원하지 않는 길로 갈 때가 있어요. 원치 않는 어려움을 당할 때가 있어요. 바로 그때가 우리가 넘어질 수 있는 포인트예요. 그때가 또한 사탄이 우리를 넘어뜨리기 위해서 더욱더 힘쓰는 시기일 때가 있어요. 그러므로 여러분 평상시에도 주님 앞에 나오지만 어려움 당할 때 가장 먼저 주님을 내가 따르겠노라고 주님 앞에 나와서 무릎 꿇고 하나님과 가까이 하겠노라고 하나님 인도하시는 대로 걸어가겠노라고 결단하시면서 새해를 시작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수많은 위험에 노출될지라도 우리가 주님을 따라가면, 목자 되신 주님을 따라가면 우리가 안전에 거하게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우리 믿음의 사람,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종이 누구입니까? 다윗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또한 시편 이십삼 편에 보면 이십삼 편 사 절에 보면 다윗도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제가 피피티에 적어놨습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아멘. 자, 바울, 우리가 다윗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다윗 생각하면, 아, 다윗은 정말 목자였다가 정말 이스라엘의 왕이 되는 위대한 믿음의 사람이구나 생각하지만 다윗의 삶을 우리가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정말 너무도 어려운 삶을 살아갔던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자, 그럴 때 그 고백이 그렇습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라고 말씀해 주고 있어요. 그냥 단순히 수사여구가 아니에요. 다윗이 어려움을 만날 때 정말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니는 것을 체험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사망의 음침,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두려워하지 않았던 이유가 있어요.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이유가 뭡니까? 그 다음 절입니다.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아멘. 어, 다윗은 목자였잖아요. 그래서 목자가 가지고 있는 지팡이와 막대기를 잘 알고 있어요. 근데 하나님이 바로 주님께서, 선한 목자 되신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로 나를 안위해 주시기 때문에 나는 두려워하지 않는다고 말씀해 주고 있어요. 이것이 다 다윗의 믿음이에요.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평탄한 길만 걸어가면 좋겠지만 때로는 정말 우리가 때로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 때가 있다는 것이죠. 그렇지만 다윗은 그럴지라도 두려워하지 않았어요. 첫 번째, 무엇 때문에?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심을 믿었어요.
이게 너무도 중요합니다. 주님은 보이지 않습니다. 때로는 아까 말했던 것처럼 그러니까 평탄할 때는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는 것처럼 느껴져요. 그런데 내가 어려움 당할 때는 왠지 주님께서도 나에게서 떠나 있는 것 같이 느껴져요. 그러나 우리의 생각일 뿐이죠. 주님은 언제나 우리가 평탄할 때뿐만 아니라 어려움 가운데에서도 우리와 언제나 함께 하신다는 거죠. 다윗은 이것을 알았어요. 비록 고난의 가운데 있지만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니고 있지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한다는 사실 의심하지 않았어요. 또한 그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이 어떻게 해요? 그냥 지켜보만, 지켜보는, 보고만 계시는 것이 아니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로 날 안위해 주신다. 지팡이는 어떤 거냐면 목자기 때문에 잘 알아요. 이렇게 끝, 끝이 바로 이렇게, 이렇게 동그랗게 굽어져 있어서 우리가 양이 어디로 갈 때, 낭떠러지로 갈 때 그것을 채서 바로 목을 잡아당겨서 안쪽으로 인도하게 되는 것이죠. 몽둥이는 뭐예요? 막대기는 뭐예요? 그냥 우리가 막대기니까 보통 막대기가 아니에요. 이것은 어, 맹수로, 몽수, 맹수가 공격해 올 때 바로 뭉퉁한 골, 몽둥이여서 방어하는 역할을 하게 된다는 것이죠. 이와 같이 우리 주님께서 언제나 함께 하시고 지팡이와 막대기로 우리를 보호해 주신다는 것을 믿었기 때문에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서도 그는 평안을 누릴 수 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하게 되면 어떠한 어려움 가운데 어떠한 위험 가운데서도 우리가 안전할 수 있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무엇입니까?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은 우리가 꼴을 먹게 된다. 우리가 잘 알잖아요. 꼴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양식이죠. 먹는 양식인데 그냥 육체적인 우리가 육체적인 욕구만 채워주는 양식이냐? 그렇지 않다는 것이죠. 바로 여기서 말하는 꼴은 바로 충분한 음식인데 영혼과 우리의 마음과 육체에 필요한 모든 양식을 얻게 해준다. 육체적인 우리가 배고픔만 우리가 채워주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영혼과 우리의 마음에 우리가 필요한 것도 채워주게 되는 것이죠. 요한복음 십 장 십 절 하반절에 우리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제가 피피티에 하반절 말씀 적어놨습니다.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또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아멘. 자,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이유가 뭘까요? 우리 첫 번째는 우리가 구원이죠. 우리가 천국에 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주님을 믿는 이유는 우리가 주님의 구원이죠. 하나님 나라 올라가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죽음 이후에 천국만 경험하는 게 아니에요. 이 땅에서도 우리 주님 아까 말했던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잖아요. 동행해 주시잖아요. 인도해 주시잖아요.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풍성한 삶을 누리게 하기 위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너무도 중요한 신학적 용어가 있습니다. 이미, 그러나 아직이라고 하는 유명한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용어죠. 이미 주님께서 우리 이 땅에 오심으로 주님을 영접한 자는 이미 하나님 나라가 임했어요. 우리 가운데. 그러니까 주님과 함께 동행하기 때문이죠. 그러나 완전한 하나님의 나라는 아직 이루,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때는 우리 주님이 재림하시는 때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우리가 주님이 재림하시게 될 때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로 옮겨지게 되지만 이 땅에서도 우리 그때까지는 우리가 천국을 누리지 못하느냐 아니에요.
이미 저와 여러분 하나님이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거하시기 때문에 천국이 시작된 거예요. 완전하지 않지만 주께서 우리가 동행해 주시고 어려움 만날 때도 우리가 우리의 평안을 주시잖아요. 하나님이 주신 우리의 천국이죠. 매번마다 성령을 통해서 보혜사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의 기도를 도와주시고 인도해 주시죠. 지혜를 주시죠. 깨닫게 하시죠. 기억나게 하시죠. 인도하게 되고 어려운 길을 우리가 세상의 길을 쫓아가려고 하다가도 아니지, 우리의 방향을 돌려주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지금도 하나님의 천국을 누리고 있는 거죠. 그래서 바로 풍성한 풍성히 얻게 하려 함이라고 말씀해 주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양을 키우게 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양을 보호하게 되는 것이죠. 우리의 삶을 보호하는 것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저녁이 되면, 그러니까 집에 있을 때는 각자의 우리가 있지만 우리 들판에 나갈 때는 사람들이 공동으로 그것을 양을 보호할 수 있는 우리가 없잖아요. 그래서 공동으로 어, 우리가 머물 수 있는 우리를 지어놓습니다. 근데 바로 그 공동으로, 공동의 우리이기 때문에 다 모든 양들이 저녁에는 그 우리에 들어가게 되고 사람을 시켜서 때로는 번갈아 가면서 교대하면서 그 우리를 지키게 됩니다. 문제는 뭐예요? 아침에, 아니 한꺼번에 집에 있어서는 우리의 양들을 각자의 양들, 양 우리에 우리가 어, 다 우리가 들어놓기 때문에 자기 양인지 알지만 공통의 우리, 공동의 우리 가운데 넣게 되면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내 양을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두 가지 방법을 통해서 아침에 자기 양들을 목자가 구분하게 된다는 것이죠. 자, 어, 먼저 양들은 각자가 각 마리마다 이름이 있어요. 어떤 이름이냐면 그 형태, 그 어, 육체에 나타나는 여러 가지 형태에 따라서 이름을 짓게 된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신체적 특징에 따라서 목자는 자기의 양을 안다는 거예요. 두 번째는 바로 양들은 목자의 음성을 안다는 거예요. 그래서 목자가 부르면 자기가 자기 주인이 아닌 목자는 따라가지 않습니다. 자기 목자의 음성을 듣고 양들이 따라가기 때문에 공동의 우리에 함께 모아놔도, 저녁에 모아놔도 아침에는 반드시 그 양들은 목자를 따라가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신의 목자가 부르면 양들은 그 목자의 음성을 알아듣게 된다는 거예요. 실제적이기도 하고 비유 말씀이죠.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 주님의 음성을 듣게 된다는 거죠. 많은 사람이 있지만 주님의 음성을 주님께서 말씀하셔도 듣는 사람들이 있고 듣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왜냐하면 실제적으로 주님의 양들은 듣게 되지만 주님의 양이 아닌 사람들은 주님께서 말씀하셔도 그 음성을 듣지 못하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주님이 이 땅에 오셨지만 아무나 주님의 음성을 듣는 게 아니에요. 주님의 양들만, 예수님의 양들만 우리가 그 음성을 듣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어떻게 그러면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을까요?
주님과 개인적인 교제를 가져야 돼요. 주님께, 주님과 온전한 개인적인 교제를 갖는 사람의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실제로 성경 가운데서도 예수님의 인도함을 받은 사람들은 개인적인 주님과 교제, 교제를 가졌던 사람들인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자, 우리가 제가 피피티에 적어놨습니다. 예들을 적어놨는데요. 첫 번째는 사마리아 수가성 여인이죠. 주께서 낮에 바로 사마리아 수가성을 우리가 거쳐가야 된다고 말씀하고 계세요. 정오에 수가성, 사마리아 수가성에 머물게 됐을 때, 그쪽에 가게 됐을 때 우물, 우물가에 머물게 되잖아요. 근데 그곳에서 우물을 기르는 여인을 만나게 됩니다. 바로 이것을, 이 사건을 통해서 바로 수가성 여인을 변화시키고, 그래서 그 여인이 사람을 피해서 정오에 물을 기르러 왔었지만 주님을 만난 다음에 물동이를 버려두고 자기의 마을로 가서 내가 주님을 만났다라고 전하는 여인이 되게 만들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밤중에 찾아왔던 니고데모도 마찬가지입니다. 또한 날 때부터 보지 못했던 시각장애인, 맹인도 그렇습니다. 또한 여리고도 내려가다가 뽕나무 위에 있는 삭개오를 부르셨을 때 개인적인 만남을 통해서 그가 변화되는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세관에 앉아 있었던 마태를 부르게 돼서 그가 주님의 제자가 되어서 마태복음을 우리가 어, 어, 마태복음을 짓게 되는 것이죠. 어, 또한 베드로와 안드로에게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내가 너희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고 그들을 주님의 제자로 불러주셨다고 하는 것이죠. 자, 이와 같이 주님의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개인적으로 주님과 인격적인 교제를 갖게 된 이후의 변화함을 받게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결론입니다. 우리들도 어떻게 우리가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을까요? 주님과 늘 친밀한 교제를 나누어야 된다는 것이죠. 선한 목자 되신다고 우리에게 분명히 우리에게 생명을 얻게 하기 위해서, 우리를 안전에 거하게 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선한 목자로 오셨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끊임없이 우리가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데 그 음성을 우리가 들어야 돼요. 들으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끊임없이 주님과 친밀한 교제를 이루며 살아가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주님의 음성을 듣고 주님의 음성에 응답하며 생명의 길, 진리의 길 끝까지 걸어가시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이천이십오 년 주님의 은혜 가운데 새해를 열게 하여 주시고 또한 선한 목자 되신 주님을 찬양하며 예배드릴 수 있도록 귀한 은총 베풀어 주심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바라옵나니 이 땅에서도 우리가 어떤 길로 걸어가야 될지, 우리는 때로는 아버지 하나님, 여러 가지 주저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때마다 선한 목자 되신 주님의 말씀을 따라 걸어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내 생각이 아니라 오직 선한 목자 되신 주님을 따르게 될 때 우리는 생명을 얻게 되고 구원을 얻게 되고 참된 진리로 인도함을 받게 되는 줄 믿습니다. 올 한 해 동안도 평탄할 때만이 아니라 특별히 어려움 당할 때 주님을 찾고 주님과 동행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올 한 해도 함께 모여 예배하는 또한 사랑으로 섬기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창현교회가 되게 하여 도와주시옵시고 정말 우리를 통해서 이루어 가실 하나님의 계획을, 뜻들을 하나하나 성취해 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간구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